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오늘 쌍방울 압수수색 얘기가 나오면서 쌍방울이랑 그쵸? 광림, 이렇게 비비안, 이게 다 같은 회사예요. 보시면 자, 예, 급락을 했는데 요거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왜 같은 회사냐면 보세요. 대주주가 광림이 있잖아요. 보면 쌍방울 대주주가 누굴까요? 지분 분석 광림이잖아요. 최대 주주가. 그쵸? 그쵸? 그리고 비비안은 쌍방울이 대주주잖아요. 결국 뭐다? 예, 광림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쌍방울, 비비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악재 뉴스가 나와서 예, 이제 뭐 얘네들이 그런 거 쌍용차 인수 뉴스도 있었지만 결국은 주가 자체가 급락을 하고 있어요. 오늘도 급락을 했는데요. 우리 광림이 대주주니까 광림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자, 이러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어떤 경험이냐면, 자, 보세요. 주가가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조정이 왔을 때, 조정이 딱 오면 여러분들 어때요? 고민이 생기죠. 예, 첫 번째 어떤 고민? 아, 이거 매도를 해야 되나? 매도의 고민이 생겨요. 자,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와도 고민 끝에 홀딩하면 이런 데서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는 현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한다는 거. 왜 그러냐면 여러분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기준. 자, 오늘은 이 기준을 잡고 한번 광림부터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뭘 알아야 된다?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긋고 장대 양봉의 절반을 긋고 여기에 절반을 그으세요. 그럼 여기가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보통 1번, 2번, 3번 모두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 여기도 보시면 하나의 봉이죠. 어때요? 3번에서 급등이 나왔어요. 여기 같은 경우도 어떻게 연속된 이어진 봉이죠. 2번에서 어때요? 많은 반등이 나오고 3번을 이탈하니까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가. 여기도 3번 이탈 하락, 여기도 하락. 자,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보다 주가의 위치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때의 주가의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시면 돼요. 하지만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광림을 분석을 할 텐데요. 자, 뭘 봐야 될까요? 지금 이 종목에서 봐야 될 건. 제가 보기엔 이거를 기준은 봉으로 봐야 돼요. 제가 보기엔. 결국은 그럼 이거를 기준으로 잡고 여기다 자꾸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 절반을 지지를 해줘야 되는 거죠. 적어도 대략적으로 절반 여기죠. 대략적으로 갔어요. 자, 갔습니다. 그렇죠. 1450원 정도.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 지지 여부를 확인해야 돼요. 그럼 주봉에다 1450원을 긋습니다. 1450원 이렇게 그으세요. 여기죠. 여기. 자, 주봉에서도 따로 그을 자리는 없어요. 일봉에다 1450원을 그을게요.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선이네요. 1450원이라는 선이 여기를 그었어요. 자, 그리고 제가 요즘은 여러분들께 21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려요. 자, 21선은 굉장히 중요한 선이에요, 여러분들. 21선은 단순 이동평균선이 아니에요, 여러분. 뭐다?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에요, 추세. 그래서 21선 이렇게 상승 추세면 어때요? 여러분들이 보시기도 눌림, 이게 조정에서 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죠. 근데 하락 추세에서는 어때요? 전혀 반등다운 반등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에 배운 게 뭐죠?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조정의 위치가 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고 21선이 상승 추세면 추세 매매를 굉장히 길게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대신 하락 추세에서는 절대 매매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제가 퀴즈 하나 낼게요. 우리가 매매해야 될 건 21선이 이러한 구간이 있고 이러한 구간이 있고 이러한 구간이 있어요. 어떠해서 1번, 2번, 3번 어디서 매매해요? 당연히 2번 구간에서 매매해야 돼요. 왜 제가 이거를 강조해서 말씀드리냐면 쓸데없는 매매를 하지 말라 그러시는 거예요. 이러한 하락 구간에서 절대 매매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알려드린 거니까 여러분 이 종목뿐 아니라 다른 종목 매매하시더라도 이거 기준 꼭 잡고 대응하세요. 여러분 정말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오늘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팁을 알려드릴 거냐면 이게 시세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윗꼬리에 대해서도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윗꼬리와 더불어 같이 봐야 될 지표가 있는데 그 지표가 바로 뭐다? 볼린저 밴드예요. 볼린저 밴드. 이렇게 볼린저 밴드를 올릴게요. 이렇게 볼린저 밴드를 올리면 자, 우리 41선을 올려봐요. 41선을 이렇게 올려놓고 보세요. 이렇게 보시는 거죠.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봤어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볼린저 밴드는 뭐다? 대표적인 박스권 지표예요. 그러면서 가장 큰 특징은 뭐다? 75%의 캔들이 이 볼린저 밴드 안에서 움직여요. 그럼 나머지는 뭐다? 25%는 밖에서 움직인다는 거죠. 이 밖에서. 그러면 이렇게 하단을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 주가가 약세로 가고 상단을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 주가가 강세로 갈 확률이 커요. 그렇다면 뭐예요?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건 상단이에요. 상단을 돌파할 때. 그러면 무조건 상단을 돌파하면 매매를 하느냐? 아니에요, 여러분들. 상단을 돌파하기 전에, 돌파했을 때 내가 앞에 이러한 횡보가 있나 보세요. 매집이 있나 보죠. 쉽게 말해서. 그래서 이게 한 기간이 길면 길수록 굉장히 좋다네요. 그러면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와요. 여기도 보시면 어때요? 여기도 횡보의 구간 급등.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추세 매매하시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도 보세요. 횡보 급등. 그렇죠? 이런 부분을 잘 기억을 하시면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종목을 봐야 되는, 이제 이 종목이 중요한 건 뭐죠? 하락이 멈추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자, 하락이 멈추는 걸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 하락이 멈추기 위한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돼요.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돼. 이 크기가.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계속된 크기 작아지잖아요. 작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돼요. 두 번째는 뭐예요? 그러면서 횡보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횡보. 그리고 세 번째는 뭐다? 21선이 상승 추세를 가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보시면 계속된 하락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락, 이렇게 하락, 이렇게 하락, 이렇게 하락. 어때요? 점점 작아지면서 횡보를 만들고 결국 뭐다? 21선을 상승 추세에 돌리니까 급등이 나오죠. 그리고 결국은 이러한 흐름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기다리셔야 돼요. 하락이 진정될 때까지. 여기 이탈하면 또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기 때문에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광림은. 자, 좀 기다리셨다가 확실한 그 지점을 찾아야 돼요. 그 다음 쌍방울 월봉부터 봐요. 쌍방울은 뭐 오른 것도 없죠, 어떻게 보면. 자, 그럼 얘는 기준을 어디서 잡을까요? 그래도 저는 이거 같아요. 이거 여긴데 이탈을 다 해버렸네요. 그쵸? 그러면 어디서 잡아야 될까? 이거는 그냥 저점 여기서 잡아야겠어요. 여기도 이탈이기 때문에 여기서 잡을게요. 여기서 이걸로 잡을게요. 이 봉, 장대 양봉을 찾으면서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까 여기랑 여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620원 정도까지. 그치? 이 구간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결국 510원 정도가 중요한 구간이네요. 510원을 주봉에다 긋습니다. 510원. 510원을 긋고요. 여기 저점인 거죠. 자, 일봉에다도 510원을 그어볼게요. 볼린저 밴드 제가 올려놓는 이유는 제가 보시라는 거예요. 510원.
그쵸? 여기에요. 여기는 지지를 해줘야 되는 2020년 3월 저점까지 왔네요. 그쵸? 여기도 보시면 횡보 후 급등, 이런 부분을 기억을 하시고요. 결국은 여기에요. 여기 지지 여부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확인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패턴 나오면 그때 매매하시면 되고요. 비비안은 뭐 완전 더 빠졌네요. 저점 이탈이 바닥이 없네 이거는. 그쵸? 최저가예요. 최저가 지금. 볼까요? 뭐, 와, 여기도 이탈. 결국 여긴데요. 1150원 정도? 주봉에다 1150원. 이 부분까지도 이탈이 되면 여기까지 열어놔야 돼요. 이제는 이 종목은. 이거에, 그쵸? 보이지는 않지만 여기까지 열어놔야겠죠. 지금 저점이 없이 빠지잖아요. 결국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다리셔야죠. 21선 아까 같이 기다리고, 이거 진정이 돼야지. 진정이 되고 시간에서도 빠지겠는데 흐름 자체를 상승으로 만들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이 세 종목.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음봉의 크기가 작아질 때까지 기다리고, 그쵸? 이렇게 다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횡보를 만들고 세 번째 21선이 상승 추세로 갔을 때 그때 매매하세요. 지금은 뭐 건드려도 안 돼요. 지금 바닥이 어딘지도 모르는 구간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상으로 광림 쌍방울 비비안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